자, 여러분들 이렇게 문제를 보시면은 어, 직사각형과 삼각형 지이에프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게 여기에 무게중심, 즉 여기를 지나야 되고 여기가 이제 이 콤마 얼마가 되는 거예요? 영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. 그렇죠? 괜찮으십니까? 자, 근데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냐면 y는 엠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엠이다. 이렇게 적으면 돼요. 그렇죠? 이 콤마 영을 지나니까 영 콤마 이, 아, 죄송합니다. 영 콤마 이죠. 이렇게 했네요. 그래가지고 엠엑스 플러스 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. 영 콤마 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. 근데 이 넓이가 지금 이 삼각형의 넓이가 좀 보시면 이 넓이가 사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 직선이 딱 그어지는데 이 직선 그었을 때 이 넓이가 얼마가 되는다? 넓이가 이가 되는 걸 찾아야 된다라는 겁니다. 그죠? 근데 뭘 하냐면 여기 이 녀석의 x좌표는 모르더라도 y좌표가 마이너스 이인 건 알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y좌표 마이너스 이니까 위에다 이렇게 대입을 하시면은 x가 마이너스 m분의 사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괜찮으십니까? 네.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 밑변의 길이가 얼마냐면 바로 마이너스 m분의 사가 됩니다. 어, 선생님, 이거 음수 아닌가요? 하시는데 m 기울기가 음수기 때문에 양수죠, 정확히는. 그래가지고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m분의 사 곱하기 높이가 얼마가 되는다? 바로 이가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고요. 자, 넘어가시면 이게 사가 되고요. 그럼 마이너스 m분의 일 곱하기 일이 일이다. 즉 높이 h가 마이너스 m이어야 된다는 사실을 구할 수 있습니다. 현우 괜찮니? 응. 자, 그러면 이 높이라는 게 여기 조금만 지워보면은 이 높이라는 게 뭐냐면요. 이 높이가 여기서 여기는 수선의 발의 길이거든요. 근데 여기 y좌표 마이너스니까 여기에 y좌표만 알면 돼요. 그렇죠? 여기에 y좌표 하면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이 직선부터 찾아보면 기울기가 얼마냐면 일이에요. 그래서 y는 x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에 이 직선과의 교점의 무슨 좌표? y좌표만 구하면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x는 어떻게 되는 거야? y 마이너스 네, 여기에 딱 대입해 주시는 거예요.
그럼 y는 m분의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 양변에 m을 곱하니까 my는 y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엠 되죠. 그러면 엠 마이너스 일 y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m이 되고 y는 일 마이너스 m에 이 플러스 이엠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. 괜찮습니까? 네. 끝났네요. 그럼 이제 높이 h가 어떻게 되느냐? 높이 h는 당연히 일 마이너스 m분의 이 플러스 이엠이라는 여기에 y좌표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를 하면 되는 거고요. 그렇죠? 큰 좌표에다 작은 걸 빼면 길이죠. 걔가 뭐다? 바로 마이너스 m이다 라고 되는 겁니다. 자, 이거 이제 하면 돼요. 이 플러스 이엠에다가 여기 플러스 이거든요. m 마이너스 m 곱합니다. 이에 일 마이너스 m에다가 마이너스 m 플러스 m제곱이고요. 이 마이너스 이엠에서 지워지네요. 그렇죠? 자, 이쪽을 넘겨보면 m제곱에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. 자, 이 녀석의 이제 근을 구하니까 m이 어떻게 되냐면 근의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십칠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m은 음수죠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는 거야? m은 이분의 일 마이너스 십칠이 돼서 a는 얼마? a는 일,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둘 더하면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.